유튜브 채널 가로 세로 연구소 이하 가세연 애타깃이 돌연배우 최지우로 변했다. 비연예인 남편의 신상과 얼굴을 공개하며 그의 외도설을 제기했다. 물론 이번에도 명백한 증거는 없다. 가세연 패널로 활동 중인 유튜버 김영호는 앞서 한예슬이 현재 열애 중인 열 살 연하 남자친구가 술집 접대부 출신이라며 최지우가 두 사람을 소개해줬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최지우를 향해 삼 일간 에스엔에스 활동을 중단하면 침묵을 지키겠다고 말했다. 하지만 최지우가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자 김영호는 최지우씨 인스타그램 안 닫으셨네요. 라며 모차르트 그리고 회장님과 라스베가스 벨라지오 빌라는 왜 가셨어요? 라고 질문했다. 지난 구일 생방송된 가세연에서는 최지우와 그의 남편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다. 김영호는 아직 공개된 최지우 남편의 사진이 없다. 내가 최초 공개하는 거다. 딱 봐도 업장에서 찍은 거다. 최지우보다 아홉 살 연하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이다며 한예슬이 최지우의 사례를 벤치마킹해야 한다. 최지우는 남편한테 모든 걸 다 해줬다. 사업도 차려줬다고 말했다. 이와 함께 최지우 남편이라는 사람의 과거 사진과 현재 모습, 개명한 이름, 그가 운영 중인 사업체 정보 등을 모두 공개했다. 김영호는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다. 최지우가 남편한테 차를 사줬는데 그 차가 모텔에 들어가는 걸 누가 찍어서 보내줬다며 결국 선수를 들여봤자 본능은 못 바꾼다고도 주장했다. 이와 함께 모텔 외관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다. 해당 사진에는 김용호가 말한 비엠더블유 차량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다만 차 번호가 노출된다는 핑계로 나중에 공개하겠다고 했다. 최지우는 이천십팔 년 삼월 일반인 남성과 일 년간의 교제 끝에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당, 당시 남편의 구체적인 신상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다. 이후 결혼 이 년 만인 지난해 첫 딸을 얻었다. 최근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행복한 일상을 공유하고 이런 상황에서 당사자의 사전 동의 없이 터진 사생활 폭로에 대해 많은 우려가 쏟아지고 있다. 앞서 김영호는 한예슬 가라오케 친구들 사진의 진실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통해 한예슬이 계속 뻔뻔하다. 오늘도 여행 가는 사진을 올렸더라. 이러니까 계속 방송을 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연예인들의 사생활 폭로를 시작한 이유도 설명했다. 그는 사생활을 공개해서 셀럽이 되는 건 연예인이다. 사생활을 지키고 싶으면 인스타그램은 왜 하냐. 아무것도 안 하면 된다. 인스타그램을 하며 본인들이 집도 공개하는데 나한테 사생활 폭로하지 말라 그런다며 아름다운 모습만이 연예인의 진짜 모습이 아니다. 포장됐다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다. 어떤 사람들을 그걸 보며 자기감을 느끼기도 한다.
그런 분들한테 그러실 필요 없다고 균형을 맞추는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의 주장과 달리 최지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편의 사진을 올리지 않았다. 결혼 발표 당시에도 그의 신상을 숨겼다. 당당하게 공개 열애를 발표한 한예슬의 경우와 확연히 다르지만 두 연예인을 연결지어 일반인의 신상마저 공개했다. 이번 폭로는 김용호가 한예슬과 남자친구의 과거사를 파헤치는 것과는 별개의 사건이다. 그가 한예슬 남자친구를 소개시킨 장본인으로 최지우를 꼽은 것까지는 납득시킬 수 있어도 일반인 남편의 신상을 동의 없이 공개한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다. 한예슬이 자신을 도발해서 시작된 싸움이라는 변명도 적절치 않다. 정확히 말하면 한예슬은 도발한 적이 없다. 김용호의 입에서 모든 게 시작됐고 한예슬은 이에 대해 대응하기 급급했다. 김용호는 자신의 폭로가 선 넘은 폭주라는 지적에 대해 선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 폭주하지 않으려고 말조심하고 있다. 굉장히 참고 있다며 연예인 사생활을 닦아버리는 건 내 방식이 아니라서 적당히 선을 지키면서 하나씩 공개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그가 이야기하는 적당한 선의 기준은 어딜까? 타인에 대한 엄격한 잣대를 본인에게도 적용하고 있는지 묻고 싶다. 일방적인 신상 공개는 분명 선 넘은 행위다. 이에 대해 김용호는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선을 지키려고 노력 중이다. 연예인 사생활을 까는 건 내 방식이 아니라 선을 지키며 공개하는 중이라면서도 사생활을 지키고 싶으면 왜 에스엔에스를 하냐. 아무것도 안 하면 된다. 아름다운 모습만이 연예인의 진짜 모습이 아니다라며 폭로의 이유를 밝힌 바 있다. 한편 최지우는 지난 이천십팔 년 여덟 살 연하의 비연예인과 결혼식을 올려 슬하에 딸을 두고 있다. 당시 소속사는 최지우의 남편이 오투오, online to offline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어플리케이션 회사의 대표라고 설명한 바 있다. 이날 한예슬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한예슬 이즈에서 남자친구 류성재의 직업 논란과 버닝썬 여배우 의혹 등을 해명했다. 가세연 라이브 방송에 출연한 강용석 전 국회의원은 한예슬을 조용히 하고 싶어도 본인이 또 유튜브에서 해명하는데 구독자 수가 우리보다 많다. 그러니까 한번 붙어보자 이거지라며 원진과 페라리만 인정하더라고 말했다. 앞서 한예슬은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의 전 남자친구인 원진 디와이홀딩스 부회장이 자신에게 페라리를 선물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한예슬은 이외에 자신의 남자친구 관련 의혹과 자신이 버닝썬 여배우라는 사실은 부인했다. 이날 가세연은 방송 후반부에서 최지우의 비연예인 남편의 사진과 신상을 공개했다. 가세연은 최지우 남편의 과거 사진이라고 주장하는 이미지를 공개하고 포스를 보아라. 한예슬이 언니 최지우를 벤치마킹해야 한다. 최지우가 남편에게 사업도 차려주고 모든 걸 다 해줬다고 말했다. 가세연은 최지우가 결혼한 지 삼 년이다.
그런데 최지우도 모를 충격적인 제보를 받았다면서 최지우의 남편이 운영 중인 회사와 함께 불륜설까지 제기했다. 김용호 전 기자는 최지우가 남편에게 차를 사줬는데 모텔에 들어가는 사진이 찍혔다. 옆자리에서 여자가 내렸다고 말했다. 최지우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서울 모처에서 아홉 살 연하로 알려진 비연예인 남편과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